자, 다음은 필리아 씨의 호감도가 다 차면 게임이 끝나려나? 일단은 보석 빙수를 연습합시다. 뭐 돈 쓸데 없겠지? 써주고. 일단 처음에 무조건 실패하나봐. 실패하고 다음에 저기 되면 그녀에게 새로 연구한 빙수의 시식을 부탁했다. 어? 맛이 없으시겠지? 시식 결과 그녀의 반응은? 2D에 빠지게 된다고요? 빠질 수도 있죠. <laughs> 보석 빙수 실패작을 습득했다. 가게를 열고 장사 시작. 이제 평가가 좀 많이 좋아졌어. 손님도 많이 늘었고. 아니, 손님은 늘진 않았네. 손님이 늘진 않았네. 퀘스트. 나랑 어울리는 빙수는 없어? 인어 빙수블루? 네. 낯선 이의 방문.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됐나봐. 새로운 사람이다. 아, 미라주 TV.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레알 빙수가 맛있. 표정 왜 이래?
안녕하세요, 어른이 친구들. 오늘은 미스터리한 분위기의 분식집을 찾아왔어요.
응?
입구에서부터 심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처음 보는 사람이 가게 입구에서 혼잣말을 하고 있다. 자세히 보니 셀카봉 같은 거로 자신을 찍고 있는 것 같아.
미라의 촉이 말하고 있어요. 오늘은 바로 이 가게! 사장님!
잠깐만, 소리 너무 큰데? 귀 찢어지겠다. 잠깐만, 소리 좀 줄일게요. 이분 소리가 좀 많이 크시네. 좀만 더 줄일게요.
여기서 뭐가 제일 맛있어요?
처음 오셨으면 빙수를 추천해드릴게요.
빙수! 여러분, 사장님이 빙수를 추천해주셨네요. 어떤 빙수를 먹어볼까요?
낯선 손님은 셀카봉에 달린 스마트폰으로 메뉴 쪽을 비추었다. 인터넷 방송 중?
네, 미라주 TV에서 나왔습니다.
그게 어딘디? <laughs> 그게 어딘디?
네, 저는 미라주 TV의 주인공 미라예요.
진짜 방송 중이라고요?
네.
뭔가 이야기도 안 하고 다짜고짜 난입해서 방송하는 게 당황스럽긴 한데 가게 홍보에 도움이 될 것 같으니 굳이 막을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이 중에서 뭘 먹어볼까요? 블루베리 빙수, 멜론 빙수, 티라미수 빙수, 바다 빙수. 오, 종류가 많아요. 네? 팥빙수? 하긴 처음 온 가게니까 제일 기본적인 걸 시켜보는 게 맞을 것 같기도 해요.
굉장히 up돼 계시다.
그럼 팥빙수 결정! 사장님, 팥빙수 하나 해주세요. 맛있게 해주셔야 해요.
엄청난 하이 페이스다. 방송이라서 좀 더 오버해서 말하는 건가? 아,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팥빙수, 빙수를 만들자. 엄청 저기 하네. 엄청 하이톤이네. 방송을 좀 아시는 분이구만.
와, 그럼 지금부터 팥빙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발한 여성분이 팥빙수를 한 입 떠먹었다.
오,
<laughs> 리액션 왜 이래?
이 맛은
미쳤는데? 특별히 뭘 넣은 건 없는데?
팥의 식감이 아주 굉장해요.
진짜 리액션 미쳤다.
너무 독특한 맛이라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배워야겠다 이거.
100% 리얼 팥빙수 그 자체!
그 자체. <laughs> 정말로 맛이 있는 건가? 방송을 위해 억지로 표현을 짜내고 있는 것 같은데?
사장님, 비결이 뭔가요?
네? 저요?
네, 팥빙수가 너무 맛있어요.
예고도 없이 갑자기 훅 들어온다.
어떻게 이 팥빙수를 만들게 되셨나요? 사장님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사장님께서 인터뷰할 기분이 아니라고 하시네요. 아쉬워라. 미라주TV의 골목분식편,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릴게요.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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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잊지 말고 추천!
마지막까지 화려하게 불태운 후 미라씨는 셀카봉을 내렸다. 방송이 끝난 모양이네.
아, 끝났다. 피곤해. 만사가 귀찮다.
아까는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이었는데 놀랍게도 방송이 끝나자마자 퇴근한 직장인처럼 기운이 싹 빠졌다. 이 갭은 대체 뭐지? 손님?
네? 왜요?
정말로 팥빙수가 맛있었나요?
아니요, 그냥 평범하던데요.
세상에. <laughs> 아까는 팥의 식감이 굉장하다고.
방송이니까 그냥 해본 소리예요.
아, 너무 온도차가 너무 심한데? 너무 심한데?
근데 진짜 실시간 방송한 거예요?
아니요, 녹방인데요.
녹방?
이제 이걸 가져가서 실감 넘치게 편집해야죠. 사장님도 구독과 추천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추천의 노예다. 아, 내가 이 마음 알 것 같아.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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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영업 잘하시네. 또 부담스러운 손키스를 날린다. 어쩜 저렇게 뻔뻔하게 행동할 수 있는 걸까? 사장님으로서는 배우고 싶을 정도다.
근데 이걸로는 너무 평범한데. 뭔가 더 재미있는 게 없을까? 뭔가 조회수가 팍팍 올라갈 법한 마법의 소재가...
미라 씨는 먹잇감을 찾는 하이에나의 눈으로 주위를 막 훑어보았다.
사장님, 혹시 여기 귀신 안 나오나요?
귀신은 안 나오고 포탈은 있는데. 안 나옵니다.
에이, 그런 소문 돌던데. 저 조사도 해보고 온 거예요.
어디서 또 이상한 소문을 들으신 것 같은데 전혀 아니고요.
진짜요? 여기에 뭐 특이한 거 없어요? 진짜? 레알로다가?
이렇게 이런 캐릭터가 와서 이렇게 하니까 그나마 화가 안 나지. 만약에 진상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와서 무섭게 생긴 사람이 와서 그러면은 짜증날 것 같아. 실은 있습니다. 포탈이 있죠. 말은 하진 않겠지. 안타깝게도 저희 가게에 그런 게 없네요. 처음엔 맛집 취재.
미라주TV는 종합정보 채널이에요.
종합정보?
조회수가 올라갈 만한 영상이면 뭐든지 취재하는 게 이 채널의 컨셉이죠.
근본이 없다는 뜻이구나.
그래서 먼저 가까운 지역부터 조사하다 보니 부동산 아저씨가 꿀 정보를 딱! 이 집에 뭔가 사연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죠?
역시 부동산 아저씨가 많아겠구나.
제 머리에 달린 특종 센서에도 찡 하고 감이 왔다고요. 이 분식집에 분명히 뭔가 있다고.
이걸 센서였어?
충격! 귀신이 나타나는 분식집이 있다?
충격. 방송은 혼자서 하시는 건가요?
네, 제가 직접 발로 뛰고 인터뷰도 직접 하고 영상도 직접 편집해서 올려요.
고생이 많으시네요. 직접 다 하려면 힘들 텐데.
어허, 하지만 예전에 살짝 기자를 했던 경험이 있어서 취재라면 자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특종 없나요? 아니면 잠깐 부엌에 한번 들어가 봐도 돼요?
안 돼요.
당신만 몰랐던 분식집의 충격적인 진실 탑 7!
탑 7. 다른 가게에서 한번 찾아보실래요?
휴.
빙사공, 속이 쓰리구나. 빙수를 가져오거라.
세상에.
응?
응? 정말 최악의 타이밍에 나타나지 말았어야 할 인물이 다락방에서 내려왔다.
빙사공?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기 필리아 씨.
아, 맞다. 이름. 설화여, 빙수를 부탁한다.
설화요? 저분은 대체 누구죠?
이걸 누구라 그래야 돼 이렇게 되면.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다락방에서 여자가 나왔어. 이거 굉장히 당황스러운 상황 저긴데?
헐, 그럴 리가요. 저 위에서 내려왔는데!
이거 리얼. VIP 손님입니다.
헐, VIP? 메뉴판에 그런 거 없는데요?
당연히 없다. 방금 지어낸 거니까.
참으로 요란하구나. 이자는 누구인가?
헐, 말투 대박!
리얼 대박. 저기 필리아 씨 잠깐만 다락방에서 기다려주실래요?
응? 무슨 일인진 모르겠지만 그대가 난처해진 모양이구나. 알겠다. 위에서 잠시 기다리지. 아, 여왕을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말아라.
필리아 씨는 다락방으로 다시 올라갔다.
설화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설화 오빠! 방금 그분 인터뷰해도 될까요? 너무너무 궁금해요! 왜요? 에이, 그거야 모르죠. 막상 나가고 나면 좋아할지도 몰라요.
초상권 침해로.
당사자가 원하지 않는다면 굳이 인터뷰할 필요는 없죠. <laughs> 그런데 저분은 대체 누구죠? VIP? 귀한 손님? 그리고 아까 살짝 들었는데 여왕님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맞죠? 제가 들은 게 맞죠?
여왕님 아닙니다.
에이, 그렇게 어물쩍 넘어가려고 해도 제가 들었다고요. 여왕이란 단어를 들었는데.
아니라고! 평범한 중2병입니다. <laughs> 재치 보소. 평범한 중2병이래.
네?
너무 무리수인가 싶었는데 달리 다른 변명이 떠오르지 않네. 그 있잖아요. 현실과 판타지를 구분 못하고 자기가 진짜로 여왕님이라고 믿는 그런.
아,
이렇게 말하면 오히려 더 취재감이 되지 않을까?
그렇군요. 그쪽 분이셨군요.
그쪽 분이래.
그렇다면 그 특이한 복장도 고퀄리티 코스프레였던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아, 저기, 혹시 두 분 관계가...
모르겠다. 인터넷 지인입니다.
아하, 그냥 인터넷 지인이구나. 아, 그러니까 저분은 자기가 판타지 세계의 여왕님이라고 믿는 사람이라고요?
이렇게 말하면은 더 취재하고 싶지 않을까?
레아? 그럼 방금 그 이상한 말투도 컨셉이고요?
컨셉이라고 해야 되나? 역할놀이 같은 거죠.
알겠어요. 설아 오빠 말을 믿을게요.
낯을 많이 가리시는 분.
실은 말이죠. 저도 그런 역할놀이를 좋아하는데 저도 그 역할놀이에 끼면 안 될까요?
갑자기? 미키는 무슨 <laughs>
반전주의, 평범한 분식집에 판타지 세계 여왕님이 살고 있다!
뜨끔? 그만 나가주시면 안 될까요?
다음에 또 올게요! <laughs>
웃으면서 미라 씨는 가게에서 나갔다. 어쩔 수 없이 오늘은 빙수 만들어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되게 저기 할 것 같아. 당황스럽고 저기 할 것 같아. 만약에 진짜 그러면은.
오늘도 빙수가 맛있구나.
갖다 바쳐야 돼.
그런데 방금 그자는 누군가? 설화여, 그대가 경계하는 것처럼 보이던데.
모자 안 벗는다더니 모자 벗으셨네? 뭐라고 설명하지? 인터넷 방송이라고 하면 전혀 이해하지 못할 것 같은데? 정보를 캐내려 하는 사람.
혹시 적국의 첩자인가?
적국의 첩자래. 대충 하는 일은 비슷하네. 내 하는 일은 비슷해요.
악의적인 소문을 날조해서 여기저기 퍼뜨리는 자?
다 그런진 않은데 아마 그럴 거예요. 전직 기자라 했으니.
그런 자들은 많이 봤지. 설마 내가 이 분식집에 드나드는 걸 다른 왕국의 첩자가 알아낸 것인가?
그건 아니고 우연히 마주친 것 같아요.
나 때문에 그대가 난처하게 된 것 아닌가?
아니에요. 그 정도로 심각한 일은 아니에요. 그것보다 오히려 쭉 생각해오던 게 있는데요.
무슨 일인가? 말해보거라.
필리아 씨 복장이 좀 특이한 편이라 여기서는 눈에 많이 띄거든요. 그럼 이 옷 입고 돌아다니면 이 흰머리에.
아, 이건 여왕의 외출용 복장이니까.
다음에 한번 옷을 사러 가시는 게 어떨까요? 이 세계에 자주 오실 거면 여기 복장도 구해두시는 게 나을.
일리가 있군. 그대가 준비해보거라.
아니, <laughs> 같이 가서 맞추려고.
아, 나도 가야 하는 것이냐?
그럼요.
그런가? 의상 같은 건 다 아랫사람들이 알아서 준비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 너무 편하게 지내셨어. 다 해주길 바라셔.
귀공의 의견이 그렇다면야. 귀공의 뜻을 따르지.
그럼요. 감사합니다.
설화요. 저기, 미안하구나.
뭐가요?
지난번엔 여왕이 아니라 다른 사람인 척 해보겠다고 했는데 그게 막상 하루아침에 바꾸기가 어려워.
괜찮아요. 그렇게 무리하게 바꾸실 필요 없어요.
아까 전에도 내 말투 때문에 그대가 곤란해진 게 아닌가. 그대가 곤란하다면, 말투를 바꾸는 게 좋을까?
무리해서 바꾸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은데요. 괜히 억지로 바꾸려다가 더 이상한 말투가 나올까봐 걱정이 되기도 하고.
그래? 그대가 그렇다면야. 알겠다.
말투보다는 옷부터 먼저 구하는 게 쉬울 것 같아요.
아, 그래. 다음번에 옷을 맞추러 같이 가자꾸나.
빙수를 먹은 뒤 필리아 씨는 멋쩍어하며 다시 자신의 세계로 돌아갔다. 휴. 굉장히 당황스러운 하루였다. 그죠? 굉장히 당황스럽다. 저장 한번 해주고요. 뭔가 괜히 당황스럽네. 과몰입해서. 5만원. <gasps> 뭐 이렇게 비싸 빙수 연습하는데. 분식집에 갑자기 찾아온 귀여운 아가씨. 미라주티비라는 개인 인터넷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다. 하지만 방송이 막 나가는 것 같아 걱정인데. 이제는 소금왕국의 17대 군주 소금여왕 소금여왕 10년 전 17살 때 여왕이 되었다고 한다. 서로 간의 사이가 좀 더 좋아져서 이제는 이름을 부를 수 있게 되었다. 약간 두 명이 히로인이고 이제 그걸 선택하는 건가 봐. 둘 다 깨보는 게 좋을까? 둘 다 깨볼까? 둘 다 깨는 게 좋겠지? 잘 모르겠다. 일단 합시다. 일단 장사 시작. 꽁냥꽁냥 하고 그러겠죠? 옷 바꿔 입고 말투 바꾸고, 좋은 것도 가고. 와, 마침 10만원 딱 있네. 이거 둘 다 못 하나? 둘 다 못 올리나? 동시에 올리면 어떻게 되지?
이게 엔딩이 어떻게 나는지 모르겠네. 일단 가봅시다. 옷 사러 갑시다. 옷 사는데 10만 원이면은 그렇게 많이 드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지난번에 약속한 대로 오늘은 필리아 씨의 새로운 옷을 사러 옷가게에 왔다. 여기서 필리아 씨의 새로운 옷을 살 거예요.
여기가 옷가게인가? 이상한 옷이 많구나.
<clears throat> 여기서 마음에 드는 옷을 고르시면 돼요.
정말로 내가 골라야 하는 건가?
아님 제가 골라드릴까요? 네. 세르베님 하요. 필리아 씨는 불안한 모습으로 계속 쭈뼛거리기만 했다.
그대는 어떤 옷이 마음에 드는가?
어떤 옷이 마음에 드는가? 지난번에도 그런 느낌은 좀 받았는데 저도 여성복 쪽은 조예가 별로 깊지 않은데.
아니다. 그래도 나보다는 그대가 이 세계의 복식에 대해 해박하게 알고 있지 않은가? 그대가 골라주는 거라면 뭐든지 입겠다.
세상에 뭐든지 입는다고요?
그렇다고 이상한 옷을 가져오면 안 된다.
이상한 옷의 기준이.
어디까지나 이 영지에서 오랫동안 살아온 사람처럼 보이게 그런 용도의 옷을 입을 것이다. 알겠지?
네, 필리아 씨. 그냥 직원에게 추천해달라고 해야겠다. 원피스? 계속 고민하다가 직원이 추천해준 옷 중 하나 골랐다.
설화가 보기엔 그게 가장 괜찮은 옷인가?
뭔지 내가 몰라요. 봐야지 알아.
그다지 자신이 없어 보이는 말투다만.
실제로 자신이 없습니다.
그 옷을 입으면 나도 이 영지의 사람들처럼 보이겠지?
네.
대답이 영 시원찮은데.
아니에요. 그 옷을 입으면 필리아 씨도 훌륭한 지역 주민처럼 보일 겁니다.
그래. 귀공은 이 영지의 전통 문화에 익숙할 테니 그대만 믿겠다. 내가 이 세계에서 믿고 신뢰할 만한 사람은 그대뿐이야.
그렇게 말해주니 왠지 쑥스러운데.
그럼 설화요. 나에게 이 옷을 입혀줄 사람을 불러주게.
예?
옷을 입혀주는 사람 말이야.
아니? 다시 또 깨닫는다. 이 사람은 여왕님이었지. 저기 있는 작은 방으로 가서 갈아입으셔야 돼요.
뭐?
왠지 강제로 서민체험. 여기서 여왕님이 아니니까 직접 갈아입으셔야 돼요.
아, 그랬지 참. 여왕이 아니었지. 그런데 작은 방은 어디에 있나? 잘 안 보이는데.
여기입니다.
나는 옷가게 구석에 있는 의상칸 문을 열었다. 필리아 씨는 엄청난 충격을 받은 것처럼 깜짝 놀랐다. 의상실 그렇게 충격적인 장소인가?
이 숨겨진 비밀방은 대체 무엇인가? 고문실인가?
<laughs> 고문실이 아니라 옷 갈아입는 곳입니다.
거짓말하지 말아라. 이렇게 좁은 곳에서 옷을 어떻게 갈아입는단 말인가? 나는 이게 뭔지 알고 있다. 죄수를 가둬놓고 신문하는 장소가 분명해.
약간 과하셔. 생각이 과하십니다. 아!
여왕은 그대를 믿었건만 빙사공은 나를 함정에 빠뜨릴 생각이었나?
함정까지? 옷 갈아입는 곳 맞는데? 의상실 안쪽을 노려보았다.
내가 이 옷을 들고 제 발로 함정에 들어가면 밖에서 감옥문을 잠그는 게 아니고?
감옥문을 잠근대. 안 잠가요. 몇 번이고 이야기했지만 필리아 씨는 의상실에 들어갈 생각을 안 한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미끼로 회유한다. 밀어 넣는다. 미끼로 회유한다. 미끼는 무슨 미끼지? 밀어 넣는다. 밀어 넣으면 화낼 것 같지 않아? 미끼로 회유합시다. 들어가서 옷을 갈아입으시면 나중에 <laughs> 맛있는 걸 해드릴게요.
어? 빙사공, 그대는 여왕이 그런 사소한 꿰매 제 발로 넘어갈 거로 생각하는가?
앗! 앗! 실패인가? 한 번도 선보인 적이 없는 특제 빙수가 있는데. 제 발로 들어갔다. <laughs> 저기 필리아 씨 조금 전에 제 발로 들어가진 않을 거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내가 그런 말을 했던가?
예.
여왕이 그런 말을 했는가?
예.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나는 여왕이 아니다.
여왕이야. 예?
그러니 상관이 없는 거지.
갑자기? 아니? 이건 대체 무슨 궤변? 부끄러워서 그래요?
빙사공, 여왕의 말꼬리를 잡는 것은 예의가 아니다.
<clears throat> 자기 편할 때만 여왕으로 돌아가는구나. 네. 어서 옷이나 갈아입고 나오세요. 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과연? 오. 빨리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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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두둥. <laughs> 이 모자는 꼭 써야 했을까?
역시 원피스. 이 모자도 좀 너무 큰데? <laughs> 모자? 필리아 씨 되게 잘 어울려요. 필리아 씨 괜찮으세요? 스타킹 이쁜데? 필리아 씨 괜찮으세요?
여왕은 정말 무서웠다. 계속 문이 잠기는 게 아닌가 계속 걱정했다.
캐릭터잖아요. 에이, 무사히 나오셨잖아요.
아무것도 없고 창문도 없고 가만히 선 채로 움직일 수도 없는 방이라니. 그런 방은 태어나서 난생 처음이었다. 다시는 이 방에 나를 집어넣지 말아라.
세상에. 집어넣은 적 없는데. 의상실이 정말 마음에 안 드신 모양이다. 저쪽 세계에서는 의상실 같은 방이 없나? 옷은 좀 마음에 드세요? 여기에 거울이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필리아 씨는 거울에 다가갔다.
설화여, 나에게 뭘 입힌 거냐?
네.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요.
이건 속옷이 아닌가?
여기서는 이 정도는 편하게 입고 다니는 옷인데요.
이러고 거리에 나간다고? 밖으로?
다 그러진 않긴 하지. 고개를 끄덕였다.
추운 것도 추운 거지만 너무
노출이 많다? 고개를 끄덕. 왜 남자 주인공이 선택해준 거 아니야?
좀 적응이 안 되는구나. 그냥 원래 옷을 입으면 안 될까?
안 돼요.
그렇지만 이건 너무
응, 안 돼.
살이 너무 많이 비쳐서 부끄럽단 말이다.
부끄러워하는 모습을 보니 왠지 귀엽다. 일단 밖으로 나가볼래요? 절레절레. <laughs> 가슴을 가린 채로 필리아 씨는 계속 엉거주춤 걷기 시작했다. 근데 이러고 걸어 다닐 거면은 안 입는 게 낫지. 옷가게를 나오자 필리아 씨가 내 뒤에 꼭 숨어서 나오질 않는다. 필리아 씨?
말해보아라. 여왕이 듣고 있다.
왜 제 뒤에 숨은 거죠?
귀공의 등 뒤에 숨은 게 아니다. 그대는 여왕이 누군가의 뒤에 숨을 만큼 겁이 많은 자로 보이는가?
지금 모습이 그러신데요?
이것은 그러니까 그 햇빛을 피하기 위해서다.
그렇군. 어린아이면 몰라도 나보다 키도 더 큰 사람이. 뭐야, 키가 더 커? 그렇게 부끄러우세요?
여왕은 부끄러워서 숨은 것이 아니다. 햇빛이 너무 강렬해서 그늘에 들어간 것뿐이야.
내가 인간 그늘 역할이구나.
어서 출발해라, 빙사공.
새로운 옷을 정하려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다. 이렇게 옷을 갈아입혔다. 세이브 해주고요. 드드드드 드드드드 드드드드. 생각보다 빨리 끝났다. 그죠? 자, 프로필 호감도 올라갔고, 돈을 10만 원이나 썼어. 저 옷을 사는데 내 돈 10만 원을 썼다고. 아이 참. 일단 가게 오픈하고 또 갑시다.